Hello everyone, this is 임익기. 자, 삼십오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흐름과 관, 관계가 없는 문장. Since their introduction, uh, information systems have substantially changed the way business is conducted. 자, 그것들의 소개 후 정보 시스템은 실질적으로 바꿔왔다, 방식을. 자, 비즈니스가 수행되는. 자, 여기 관계대명, 관계부사 how를 대신하는 that이 생략됐죠. The way하고 how는 같이 못 쓰기 때문에 관계부사 how를 대신하는 that을 쓸 수가 있어요. This is particularly true for businesses in the shape, shape and form of cooperation between firms that involves the integration of value chains across multiple units. 자, 이것은 특별히 사실이다. 비즈니스에, 에, 기업에, 기업도 되고 비즈니스 둘 다 가능하죠. 아, 모양과 형태에서 협력의 회사들 사이에, 자, 포함하는 통합을 가치 체인의, 자, multiple 다양한, 자, 유니트 단위라는 뜻이에요. 단위 부분, 다양한 부분을 가로질러, 다양한 단위를 가로질러 부분 또는 어, 단위라는 뜻이 됩니다. The resulting networks do not only cover the business units of the single firm, but typically also include multiple units from different firms. 자, 초래되는 네트워크는 not only, not only, but also B가 되네요. 자, 커버, 커버할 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단위를, 한 회사의 비즈니스 단위를 커버할 뿐만 아니라 또한 포함한다. 다양한 그 단위를 다른 회사로부터. 즉, As a consequence, firms do not only need to consider their initial organization in order to assume sustainable business performance, they also need to take into account the entire ecosystem of units surrounding them. 결과적으로 회사들은, 자, 요게 주어죠. 여도 또 not only가 나왔네요. 자, 에, 필요로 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되죠. 필요로 할 뿐만 아니라 또한 필요로 한다 이렇게 되죠. 그들 회사들은 필요로 할 뿐만 아니라, 자, 고려하는 것을 do not need, do need. 자, 요게 동사예요. 요게 목적어가 되죠. 고려하는 것을 필요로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내부적인 조직을 보증하기 위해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성과를, 자, 그것들은 회사들은 또한 필요로 한다. 자, 일단 need가 동사예요. 이 이하가 이제 목적어가 되는 삼형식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take 기준으로 보도록 하죠. take 기준은 take A into take A into account, 이게 보통 숙어로 어, A를 고려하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take 이게 동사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into account, 이게 이제 목적격 보어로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목적어가 길기 때문에 the entire units of the uh, the entire system of units surrounding them, 이게 목적어가 길어요. 목적어가 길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하고 목적어 어순을 이렇게 바꿨어요. 자, 이해가 되는가요? take 기준으로 합니다. take가 동사 역할을 하고 the entire ecosystem of uh, units surrounding them이 목적어고 into account가 목적격 보어예요. 근데 목적어가 너무 길기 때문에 목적어가 길면은 목적격 보어랑 목적어 자리를 바꿨습니다. 자, 회사들은 또한 필요로 한다. 아, 가, 데려가는 것을, 전체 생태계를, 단위의 생태계를, 그것을 둘러싸는 전체 단위의 생태계를 into account, 중요한 것으로 가져가는 것을 필요로 한다. 자, 요 말이 그것들은 또한 필요로 한다. 자, 중요시하는 것을, 전체 ecosystem을, 단위의 ecosystem을 그것들을 둘러싸는. 자, surrounding은 요 뒷수식으로 unit을 꾸며주게 됩니다. Many major companies are fundamentally changing their business models by focusing on profitable units and cutting off less profitable ones. 많은 주된 회사들은 자, 근본적으로, 자, 이게 are 현재 분사, 현재 진행형이 되는데 이게 원래 조동사예요. 이게 조동사예요. 진행형에 쓰이는 비동사는 조동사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change가 본동사예요. 그러니까 부사 위치는 조동사 뒤에 오게 되겠죠. 많은 주된 회사들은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다. 그들의 비즈니스 모델을. 자, 집중함으로써 이익이 되는 단위에, 그리고 잘라냄으로써 off 떨어지게, 이 부사예요. 덜 생산적인 그 ones가 뭐를 가리키죠? Units. 요거를 가리키죠. 덜 생산적인 단위를 off가 떨어지게 잘라냄으로써 어, 비즈니스 모델을 바꾸고 있다. In order to follow these business uh, in order to follow these different units to cooperate successfully, the existence of a common platform is crucial. 자, 허락하기 위해. Allow 기준 오형식이네요. 이러한 다른 단위들이 상호작용하도록, 협력하도록 성공적으로 존재는, 공통 플랫폼의 존재는 중요하다. Crucial, 대단히 중대한 이런 뜻이 됩니다. 자, 답은 사 번이죠. 자, 요거는 전체적인 내용이 에, 그 전체 생태, 회사는 회사 내부 조직도 고려해야 되지만 그 전체를 둘러싸는 생태계도 고려해야 된다. 이런 말이 돼요. 근데 여기는 이득되는 부분에 집중한다. 직접 상관이 없게 되겠죠. 답은 사 번입니다. Let's go to today. See you tomorrow.